윤석열은 여전히 모든 걸 부정하고 있어요. 예. 자기는 잘못이 없다. 그러면서 막 곽종근 사령관한테 막 따지고 그래요. 듣고 있다가
이게 어떤 계엄이고 규모가 어느 정도 군이 투입이 되면 확 없는 겁니까? 아니면 이게 뭡니까? 이런 거를 좀 물어볼 만한 궁금증이 안 생겼을까요? 그냥 받아들이셨습니까?
제가 되묻고 싶은 부분입니다. 평상시에 될 상황도 아니고 될 수도 없는데 안 됩니다라는 얘기의 과정이 분명히 있었고, 저도 머릿속에는 설마 아니겠지, 십이월 삼일까지 머리에다가 갑자기 한 상황으로 얘기했는데,
반국가 세력이라든지 국내의 실질적인 안보와 국정이 굉장히 위태로워졌다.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보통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?
김용현 전 장관이 야, 이번 비상계엄이 들어가서 경고하고 시민보호하고 짧게 하고 빨리 빠질 거야 라고 그 얘기를 꺼냈다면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아니 그럼 거기에 군이 왜 들어갑니까? 그냥 경찰 넣으면 되지.
군 통수권자로서의 비장함이라든가 부하는 풀어주고 자신의 목을 치라고 하는 어떤 강수다움이라든가 그게 일도 없어. 그저 자기 살려고.